안녕하세요, 레이디액션 임선양입니다. 오늘은 임슬기 씨 어머니와 함께 임슬기 씨 몰카를 해볼 건데요. 몰카 주제는 내 친구가 우리 엄마에게 1,000만 원을 빌리고 6개월째 안 갚는다면? 몰카의 리얼함을 위해 또 어머니께 실제로 1,000만 원을 빌리려고 했는데 안 빌려준다고 하셔가지고 돈은 못 빌렸지만 몰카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어?
아니요. 너무 많이 먹고 뭐 술이 항상 먹고요.
술 먹었니?
뭐냐? 이거 못 보던 건데?
아, 이거 새로 샀어. 한 120?
괜찮다.
그리고 나 이번에 샤넬백 6개월 전에 주문했거든? 근데 이번 주에 온다?
응.
대박이지?
이거? 근데 좀 비싼데?
그치? 6개월 기다렸다니까?
진짜?
응.
인기가 많은가?
일단, 그리고 롱폼 하나 쇼츠 3개? 야구 있잖아.
야구 좀 아는 사람을 카메라맨으로 써야겠다.
맞아, 맞아. 아, 근데 나 요즘 놀러 가고 싶어. 호캉스 가고 싶어. 우리 안 간지 너무 오래됐어. 우리 추석 지나고 시그니엘 갈래? 스위트룸으로 하면은 한 130명 갈걸?
스위트룸? 아, 시그니엘.
아, 그럼 너 안 가면 그냥 내가 다 낼게.
아니, 뭘 네가 내. 그냥 좀 싼데, 좋은데 뭐 글램핑장이나 이런 데를 가자.
근데 150밖에 안 하네, 이 조선팰리스도.
아니, 씨.
야구장에서 아예 쇼츠 하나 찍어도 되겠다. 아니, 못 쏠려가 야구장? 일단 적어놓을게.
응. 어, 엄마인데? 잠깐만. 어, 엄마. 어, 너 지금 선양이랑 회의. 어, 알겠어. 잠깐만. 잠깐만, 전화.
아, 근데 지금 회의가 더 할 게 많아가지고.
아, 금방, 금방 하고 올게.
어머니가 연기를 잘 하시겠죠?
어, 엄마, 무슨 일 있어?
지금 선양이랑 같이 있다고?
어, 회의 중인데 왜, 뭔 일 있어?
아, 내가 이거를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다.
아니, 왜 무슨 일인데?
아니, 선양이가,
선양이? 아니, 선양이가 왜?
아,
뭔데, 엄마? 아니, 선양이가 왜?
사실 선양이가 엄마한테 돈을 좀 빌렸거든.
응? 뭔 소리야? 선양이가 엄마한테 지금 돈을 빌렸다고?
응,
언제? 얼마를 빌렸는데?
한 6개월 됐는데 1,000만 원을.
1,000만 원? 6개월이 됐다고 지금? 아니, 엄마는 그걸 나한테 왜 말을 안 했어, 지금까지?
아니, 얘가 힘들다면서 연락이 왔었어. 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.
아니, 아무리 그랬어도 엄마 나한테는 얘기를 했어야지. 1,000만 원을 그냥 그렇게 막 내 친구한테 그렇게 빌려주고 그런 게 어딨어. 나한테 말도 없이.
얘가 얘가 한 달 안에 갚겠다고 했는데 엄마 전화를 아예 안 받아. 이건 내 선에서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너한테 전화한 거야.
아니, 아무리 그랬어도 나한테는 얘기를 했어야지. 내 친구한테 1,000만 원을 그냥 빌려주는 게 말이 돼? 나한테 말도 없이?
힘들다고 찾아와서 막 울고불고 하는데 그러면 어떡해.
하면서 울었다고? 아, 힘든 일이 최근에 없었던 걸로 아는데 그런 게 없는데 뭐지?
아유, 몰라. 그때는 뭐 돈 때문에 힘들다고 막 얘가 이러고 처음에는 2천 빌려달라는 거 1,000만 원만 빌려줬어.
아, 2천을 빌려달라 했다고? 그래서 지금 엄마 전화를 안 받는다는 거야?
응.
음.
아, 뭐야. 아, 알았어, 일단. 엄마, 내가 선양이랑 얘기해볼게. 일단 끊어봐.
오자마자 패는 거 아니야? 아니, 경찰에 좀 신고하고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너무 무서워. 들어올 땐 알고 들어오는 거잖아. 알았어? 어? 오래 했네.
응, 엄마가 갑자기.
아, 일단 회의하자. 지금 좀 빨리 짜야 될 것 같아서. 그러면 야구장 하고, 야구장 이제 모쏠 쇼츠, 그다음에 우리 치어리더.
잠깐만, 나 물 좀 마실게.
그 2000년대 잼민이 한 번밖에 안 찍어서. 안 해? 이거를 먼저 짜보자.
근데 선양아,
응? 왜 그래? 어디 아파? 집에 무슨 일 있어?
아니, 너 우리 엄마한테 돈 빌렸어?
뭔 소리야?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갑자기.
아니, 방금 엄마 전화 받고 왔잖아. 나 다 듣고 왔어. 엄마가 뭐 거짓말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어머니가 또 그거를 왜 얘기를 하고 그래.
아니, 선양아, 그 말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맞냐고. 1,000만 원 빌린 게 맞아?
아, 그러니까 아, 액수까지 얘기를 하셨어?
근데 네가 지금 6개월 전에 빌려놓고 지금 연락도 안 받고 있다며.
아니, 6년도 아니고 6개월 가지고 뭘 그래.
너 지금 엄마한테 돈 빌려가지고 이걸 사는 게 말이 돼?
옷이랑 가방이랑 뭐 이런 거 살 돈이 없으면 빌릴 수도 있는 거잖아.
자기가 돈이 있어야 이런 걸 사는 거고.
아, 빌린 돈이 있잖아.
그러니까 그걸 왜 그렇게 하고 싶으면 네 돈으로 해야지. 우리 엄마한테 빌려서.
아, 내 돈이 없으니까 빌린 거지. 원래 자기 돈이 없을 때 돈을 빌리는 거잖아. 너한테 숨긴 거는 미안한데 난 어머니도 좀 실망스러운 게 얘기할 때 분명히 너한테 말을 안 하시기로 했거든?
아니, 엄마도 지금 6개월째 얘기 안 하다가 얘기한 거잖아. 너는 왜 우리 엄마한테 연락을 하고 나한테는 얘기를 안 해봤어? 나한테 빌릴 수도 있는 거잖아.
빌려줘 그러면. 너한테 빌려서 어머니한테 갚을게.
선양아,
뭔 개소리야!
아, 솔직히 내가 한 2천 필요했어. 근데 1,000만 원밖에 안 되신대. 그래서 1,000만 원 빌린 거야.
2천이 왜 그렇게 필요한데?
내가 2억 빌렸니?
아니, 너 그럼 우리 엄마한테 뭐 6개월 동안 조금씩 돈 갚기라도 했어?
모아서 한꺼번에 갚으려고 모았어, 어느 정도는.
얼마나 모았는데? 모은 거라도 조금씩이라도 갚으면 되잖아.
아, 7만 원 정도 모았어.
아니, 지금 너 이런 거 사고 이런 게 말이 되냐고.
당근에 판다고 지금 올릴게. 지금 사진 좀 찍어줘봐, 올리게. 찍어봐, 올리게.
아, 뭐 너 샤넬 가방인가 뭔가 그거나 빨리 취소하든가 해.
아,
아, 뭐 하냐고.
아니, 당근에 올리게. 나 온도 높아.
아니, 아, 너 엄마한테
아, 어차피 10년 내로 갚을 거야.
아니, 아니 너희 어머니한테 왜 안 빌리고 우리 엄마한테 빌린 건데?
친엄마는 딸이 돈 없다고 걱정하시잖아.
우리 엄마가 딸처럼 생각하니까 그런 거겠지.
아, 그래, 그래서 그런 거야. 이 아줌마는 왜 일을 크게 만들어, 짜증나게.
야, 이 아줌마?
아, 이 아줌마.
미쳤나 진짜 이게.
미친년이라 진짜? 아,
야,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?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이거 물 세탁하면 안 되거든? 드라이만 가능한 옷인데 넥타이까지 해서 1,000만 원에서 지금 140 깔게.
아,
지금 메모해놔야겠다.
야, 너 뭐야? 너 요즘 왜 그래? 사입이 빠진 거 아니야?
사입이야. 아, 진짜 짜증난다. 이게 진짜 얼마짜린데 지금. 아.
너 진짜 돈에 미친년이냐?
내가 그냥 이 아줌마한테 전화할게.
뭐, 아, 야!
아, 내가 직접 전화할게.
뭐 하는 거야?
어,
아니, 아줌마. 슬기한테 얘기 안 하셨어요? 하셨어요?
안 했어.
얘기 안 하셨다고요?
응,
아, 엄마 지금 선양이랑 다 얘기했으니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
아니, 아줌마 진짜 얘기 안 하셨냐고요.
안 했다니까.
아, 진짜 얘기 안 하신 거 맞아요?
그래, 안 했어.
얘기 안 하셨다고요?
하는 거 얘기 안 했어.
네, 뭐라고요?
몰카라는 거 얘기 안 했다.
아, 엄마!
어머니 죄송해요. 이런 거 부탁드려가지고.
얘한테 좀
도움이 됐다. 아, 어머니 그럼 진짜 금전적으로 도움을 좀 주실 수.
엄마는 아, 이거 딸을 속이. 와, 지금 혈압이 너무 오른다.
어머니 감사합니다. 제가 끊고 계좌번호 보내겠습니다.
몰카 각 만들어줘서 고마워, 엄마. 맞아?
그래, 화이팅이야.
어머니 감사합니다. 네, 따로 연락드릴게요. 이렇게 사이가 좋다니! 아, 제발!
개새끼야.
야, 근데 이 옷 어떡해! 임슬기 씨 뭐 때문에 그렇게 화를 내신 거예요?
대열받는다!
진짜 미안한데 어머니한테 진짜로 돈을 좀 빌려도 될까?
아빠한테 한번 빌려볼래?
아, 아버지가 조금 더 <laughs> 조만간 아버지랑 하나 짜야겠다.
<laughs> 여러분, 교훈을 얻었는데요. 제가 또 보이스피싱도 당할 뻔했잖아요.
<laughs> 자랑이다.
진짜 그럼 난 누굴 믿으며 살아가야 돼? 팀원도 못 믿어, 가족도 못 믿어. 이제는 나중에 남편까지 못 믿겠죠?
남편이 있을까?
맞네.